보십시다. 특수상대성 이론. 왠지 좀 있어 보이지 않니? 특수상대성 이론. 개뿔도 없어. 자, 보십시다. 미안해. 특수상대성. 그래도 특수상대성도 일반 상대성 이론이지. 상대성 이론 이걸 통해서 일반 상대성 이론을 배우는데 그걸 배우면 왠지 들어도 모르겠고 말하면서도 모르겠고 얘네들이 알아들을까 생각하지도 얘는 못 알아먹겠지? 이걸 어떻게 이해시키지? 안 되겠군. 이런 게 일반 상대성 이론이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멋있어요.
언제 배워?
안 배워요. <laughs> 없어졌어요. 몇 년 전에는 특수상대성 이론, 일반 상대성 이론 다 같이 있었거든. 근데 애들이 벙, 다 벙 해서 빠졌어. 고3 물투로 넘어가야 되는데 물투에도 없고 그냥 대학교는 나가고 <laughs> 대학교가 좀 가버렸어.
어려워.
안 어려워. 쉬워. 이 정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블랙홀의 기본적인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걸 배워요?
그걸 애들한테 왜 가르치는지도 모르겠고 그걸 알아서 뭐 할 건데. 우주도 나갈 일도 없는데. <laughs> 자, 이제 특수상대성인데 요거는 조금 필요. 이게 요거를 잘 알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론상 타임머신이라고 아니? 타임머신? 백투더퓨처 뭐 이거. 어? <laughs> 잠깐 졸았다, 야. 아, 피곤해. 아침 9시부터 수업해봐. 또는 얘기하지만 통합과학, 생명과학원, 물리원, 화학원 이걸 수업하다 보면 막 생활과학까지 막 설명하다 보면 지금 머리에 사이언스로 꽉 차 있어. 물화생지 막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커지지. <laughs> 특수상대성 이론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에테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에테르. 에테르. 가상, 진짜 가상의 매질이라고 생각했던 거야. 무슨 매질? 매질이라는 것은 어떤 에너지가 가기 위해서 그 에너지를 전달시켜주는 물질. 이렇게 말하니까 조금 어려워. 자, example을 들어볼게. 쉽게. 바다라는 곳을 가봤니? 물이 되게 많은데? 마셔봐. 짜. 그럼 이렇게 있으면 파도가 출렁, 출렁, 출렁하지. 그걸 우리 유식한 말로 물결파라고 얘기하거든. 그럼 이 물결파가 있으려면 매질이 그 파도라고 하는 에너지가 나한테 출렁출렁하기 위해서 에너지가 나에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반드시 매질이 누가 있어야 돼?
물이라고 하는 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소리를 들어보자. 음파야. 음파는 대표적인 종파이면서 매질이 꼭 있어야 되거든. 공기 중에 입자들이 있어야지만 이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창문 같은 창문, 그 큰 창문 되게 무거운데 소리를 열면 소리가 되게 컸다 문 닫으면 소리가 거의 잘 안 들리지 않나? 왜냐면 그건 이중창이라고 해서 창과 창, 유리와 유리 사이에 진공 상태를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러면 여기 공기가 없잖아. 매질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소리가 전달이 되지 못하는 거야. 에너지를 전달시켜주는 물질을 우리는 매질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마이컬슨과 몰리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마이컬슨과 몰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람 이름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이 사람의 think, 생각을 볼게. 지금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이 빛이라고 하는 요 에너지가 있는데 이 빛이라는 에너지의 매질을 뭐라고 했냐면 바로 에테르라고 했대요. 매질. 빛이 이동하기 위해서 전달시켜주는 물질을 우리는 에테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에테르를 증명하려고 했던 거야. 그때 이제 어떻게 했느냐, 마이컬슨과 몰리의 실험 장치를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놓고 일단 에테르, 매질이라는 아이가, 에테르, 매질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이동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제 이거 하려면 사실 이제 상대 속도라는 개념을 좀 알고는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만 볼게. 그래놓고 빛을 두 개를 통과시킬 거야. 빛을. 첫 번째 빛은 여기서 쭉 갔다가 일로 갔다가 이제 이게 반사판이 있어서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갈 거예요. 첫 번째 파란색 빛을 보세요. 갔다가 반사판에 맞고 이렇게 갔어. 그러면 여기서 반지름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인 거지. 자, 이번에는 똑같은 빛을 여기서 또 한번 쏩니다. 하나, 둘, 셋. 아, 겹쳐버렸네. 넷. 지금 반지름이 빨갱이도 네 개고 파랭이도 네 개인 거 보이지? 맞습니까? 그러면 이 마이컬슨과 몰리라는 사람의 생각은 뭐였냐면, 파란색을 봤을 때 빨간색과 파란색 여기서는 똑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파란색은 이 에테르라고 하는 매질, 에테르라는 건 빛이 에테르를 타고 가는 거야. 그걸 이용해서 매질이니까. 그런데 얘는 갔다 온 거야. 그리고 내려왔어. 지금 자, 여기 보세요. 여기랑 여기는 빨갱이나 파랭이나 상관이 없죠. 그런데 파랭이는 올라갔다, 에테르와 수직 영향력 없이 올라갔다 내려온 거고 빨갱이는 얘를 타고 갔다 돌아온 거야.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느냐면 지금 이 파란 빛과 빨간 빛은 똑같은 속도로 처음에 쐈어도 이 도착점에서 도착 시간이 어떨 거다? 도착 시간은 자, 마이커슨과 몰리는 빛은 매질이라고 하는 에테르라고 하는 가상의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빛은 이동을 할 것이야 라고 해서 이것을 내가 마이커슨과 몰리라는 분은 확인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면 파란 거보다 빨간 게 좀 더 늦게 도착해. 왜? 매질을 타고 가니까. 역류를 해야 되거든. 자, 여기서 잠깐만 스탑. 여기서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배경 지식이 뭐가 있었냐면 이거였던 거예요. 강물이 있어요. 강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강의 흐름을 우린 유속이라고 해서 강이 이렇게 1m/s로 갈 거예요. 그때 배가 있습니다. 배가 있어요. 얘가 이쪽으로 유속으로 가는 방향에 2m/s로 간다고 치자 라고 했었을 때 관찰자가 어디 있냐면 이 밖에 있어요. 관찰자가 여기에 있었을 때 관찰자가 관측했을 때 이 사람의 배의 속력은 얼마가 되는 거니? 그쵸? 3m/s가 되지. 매질이 가면서 거기에 엎어가니까 강물의 속력에 배의 속력까지 포함이 되니까 반대로 이번에는 점점 뇌가 굳어지고 있어 지금. 배가 이번엔 이렇게 얼마로 2m/s로 가고 있다면 이 관찰자가 봤을 때 이 배의 속력은 오른쪽으로 얼마? 1m/s로 가겠지요. 왜? 매질에 따라 영향을 받으니까 라는 이 상대 속도적 개념에서 이제 들어갔을 때 얘도 그렇게 될 것이야. 그러면 그게 속도가 다르면 매질의 영향을 받은 거잖아. 왜? 만약에 매질이 없었다고 치자. 그러면 요거 파랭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빨갱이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잖아. 그럼 똑같이 도착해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메테르, 에테르 때문에 속도차가 날 거야 라고 한 거야. 자, 결론.
미안해. 마이커슨과 몰리라는 분은 에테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빛은 이동하는데 그게 영향을 받을 거야. 내가 그걸 너희들한테 보여줄게 했다가 잣됐어. 이게 가설이야, 가설. 이 에테르 때문에 다 동시에 도착하지 못하고 다르게 도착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걸 증명하려고 봤는데 실험 결과는 어떤 거야? 동시 도착이야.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뭘까? 에테르는 없다. 즉, 빛은 매질의 영향을 받는다, 받지 않는다? 영향을 받지 않는다가 새로운 결론을 도출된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이거 먼저 끊고 가도록 하십시다.